지금 놓치면 후회, 레이저 거리 측정기. 이 INKERSI 레이저 거리 측정기 디지털 줄자는 정말 편리합니다. 측정 범위도 넓고 레이저로 정확하게 거리를 잴 수 있습니다. 또한 배송도 빠르고 가격도 저렴해서 만족스럽다고 하니 집들이 선물로나 나에게 선물로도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중국에서 온 제품인데 크기는 작아서 휴대하기 편하고 정확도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 밀리미터밖에 안 되니까 정말 실용적입니다. 이거 하나 있으면 집안 곳곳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용 설명서를 꼼꼼히 읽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제품은 MIjia DUKA 레이저 거리 측정기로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충전식으로 사용하기 편하고 브랜드는 엠아이제이아이에이예요. 작고 휴대하기도 편해서 사이즈가 좋아요. 유에스비-C가 아닌 마이크로 오 핀 충전 방식이라 아쉬운 점이 있지만 정확한 거리 측정과 빠른 배송으로 만족스러워요. 전반적으로 만듦새도 괜찮고 기능도 잘 작동해서 추천할 만해요. 컴팩트한 사이즈로 집 구조를 확인하거나 디아이와이 프로젝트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가성비 좋은 상품입니다. 이 제품은 Snakol 레이저 거리 계량기로 디지털 거리계 트레너 룰렛 눈금자 거리 측정 테이프로 사용하기 좋아요. 원산지는 중국이고 힘 유형은 충전식이에요. 크기는 백이십일 곱하기 오십이 별표 이십팔 점 오 밀리미터로 휴대하기에도 편리하죠. 브랜드 이름은 에스엔에이케이오엘이고 모델 번호는 에스케이 사십팔, 에스케이 오십팔, 에스케이 칠십팔, 에스케이 백일, 에스케이 백이십에이입니다. 측정 정확도는 씨엘에이에스에스이로 정확한 측정이 가능해요. 실용적인 기능과 정확한 측정으로 손쉽게 활용할 수 있어서 추천드립니다.